네, 양영 위원장님 질문드리겠습니다. 윤석열 정권 들어서 국제투명성기구 TI에서 측정하는 대한민국 국가청렴도 부패인식지수 CPI 순위가 7년 만에 하락을 했습니다. 이는 윤석열 정권 들어서 각종 불법 비위 의혹과 김건희 국정농단 등 불공정의 사례, 민주주의 법치주의가 무너져 내리는 대한민국 현실이 반영된 거다 생각합니다. 이렇게 부패가 발생하면 쓰지 않아야 할 비용이 발생시키기 때문에 국가 경제 효용이 떨어지고 이는 결국 국민의 부담으로 돌아갑니다. 실제로 국가 청렴도 지수가 10점 올라가면 5년간 국내 총 생산량은 57조 원, 일자리는 1년에 최대 5만 1,000개가 증가한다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즉 청렴도와 경제력은 동반 상승합니다. 그래서 반부패 정책을 통해서 국가의 청렴도를 높이면 대한민국이 경제 성장을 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된다. 그런 취지입니다. 국가 청렴도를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공공과 민간 분야가 둘 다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공공 분야는 청탁금지법, 부패방지법, 공익신고자 보호법 등의 이런 여러 가지 반부패 법령과 시스템이 잘 작동은 안 되나 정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민간의 경우에도 같이 노력을 해야 되는데요. 민간 부분까지 청렴도의 중요성이 최근에 확장이 되기 때문에 최근 기업에 대한 ESG 경영 요구가 강화되고 있습니다. E는 환경이고 S는 사회적 공헌, G는 지배구조인데 이 G가 사실은 뇌물, 부패, 지배구조 등의 반부패 기업의 경영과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는 가버넌스 지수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ESG 경영의 가장 핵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에 우리나라 금융기관에서 실시하는 신용등급 평가에도 ESG 항목 평가가 강화되고 반부패 윤리 경영 항목이 포함되는 등 기업의 반부패 활동은 더욱 중요해질 전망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기업 경영 활동에서 부패 위협의 감소, 또 부패 방지 법령 준수 등의 청렴 윤리 경영 문화가 조성될 수 있는 일련의 시스템 KCP 청렴 윤리 경영 compliance 프로그램이 도입이 됐습니다. 사실 제가 권익위원장으로 재임하던 시절 제가 도입을 한 건데요. 이 권익위에서 도입한 KCP는 공기업과 민간기업이 부패 방지, 공정거래 등 반부패 경영을 하기 위한 최소한의 행동 준칙 프로그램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런 청렴 윤리 경영입니다. 부패방지법 청렴 윤리 경영 compliance 프로그램을 마련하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해외 부패방지법에 따르면 이런 CP 프로그램을 도입을 하면 양형에서 그걸 감안을 해서 징역형도 벌금형으로 부과를 하거나 영국도 마찬가지로 이런 양형 인자로서 CP 도입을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국민권익위원회에서 이 KCP를 마련을 해서 당시에 대법원 양형위원회와 이것을 우리나라 대법원 양형 기준에도 도입하는 것을 협의를 시작을 그때 했었는데 현재 그 논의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지, 만약에 되고 있지 않다면 이런 KCP를 대한민국의 법원에도 양형 기준에 반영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에 대한 견해를 여쭙겠습니다. 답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말씀하시는 범죄는 아마 뇌물 또는 그 배임 수증죄 쪽에 관련이 있는 것 같은데요. 그 두 가지 범죄가 이제 2022년 또 2023년에 최근에 수정이 됐고, 그래서 지금 현재 그 국위양형위원회에서는 직접적으로 다루고 있지는 않지만 지금 위원님 말씀하신 게 충분히 공감하고 저희들이 그 KCP에 관해서 어떻게 양형인자에 고려할지를 앞으로 논의하도록 하겠습니다.